예.
동영상이에요? 자, 아까 <laughs> 도착했잖아요.
네네네. 해주세요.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인사를 해요.
네.
어, 나 도착했다.
네.
그래서 마스크 너 왜 안 써? 언니 왜 안 썼냐? 그러면서 마스크 해주시면 돼요.
언니 마스크 왜 안 쓰고 그래?
어.
응.
정말. 응.
<laughs>
어, 안 가졌어.
아우, 정말 언니 왜 이렇게 위생관념이 이렇게 없어. 아우, 정말 속상해.
아유. 아유. 아니야, 있는데 마스크만 안 쓰고 왔어.
좀, 응, 얼른 가자.
응.
어, 그래서 자, 자, 언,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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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타.
응, 응, 얼른 타, 얼른 타.
근데, 근데 할 게 있잖아.
언니, 잠깐만.
응,
잠깐만 있어봐.
타기 전에 할 게 있어.
응.
어, 어, 닦고.
소독해야지, 소독. 아,
<laughs>
아이, 한 건 세차 다 했어.
소독, 소독. 그래도 소독해야 돼, 언니.
알았어. 응, 소독해.
어, 또 탔어요.
응, 응,
탔는데, 어, 막 콜록콜록 하고 자기치 뭐 감기 증상.
응,
그리고 텀블러 물도 마시고 따뜻한 물 마시고.
응, 응,
그러다가 방지턱 만나면 덜컹 쏟아졌어.
응,
아, 참, 아, 쏟아졌어. 언니, 잠깐 차 세워봐, 이쪽으로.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닦다가 닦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언니 차 세우고 닦아야겠다.
아,
왜냐 제대로 닦아야 되니까. 약간 그거를 넣을게요. 닦다가 안 되겠다.
닦다가, 언니, 잠깐만 세봐.
제대로 닦게
안 돼, 제대로 닦아야 돼.
응.
멈추 쭉 가, 갓길에 좀
닦을 거
그럼 어딜
멈춰서서
있어?
닦아야 돼? 바닥을 닦아야 돼.
그냥 뭐, 네, 그냥 그, 그쵸, 바닥 아니면 의자 시트나 아니면 옆에 뭐 텀블러 놓는 자리나 뭐 좀 튀었다는 의미로 손잡이
응.
근데 그런 티슈 같은 건 어디 있어?
쪽을 닦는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그래서 그러고 이제 가다가 뭐 일상적인 대화 하시면 돼요. 그러면 병원 도착이에요.
응.
근데 선생님이, 저기 피디님이 들을 수 있어, 얘기하는 게.
도착한 속도로.
그러면은, 들을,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저희도 불안하니까 핸드폰 제가 전화를 걸게요. 출발할 때 스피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만약에 듣다가 뭐가 놓쳤으면 제가 디렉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
이해하시죠? 그냥 핸드폰 스피커로 하시면은 왜, 아, 그냥 한번 제가 전화를 걸어볼게요.
스피커? 나 이거 아, 전화 해보고
어, 출발할 때 제가, 출발할 때 제가 전화를, 전화번호 한 번만 주세요.
그래야지, 그래야지.
공일공, 공일공 오삼사오 칠일일사.
네. 오삼 사오 칠일일사.
사오 칠일일사.
전화 지금 걸었어요. 그러면은 받아보실래요? 그 스피커. 저희 목소리 들리죠?
예, 예, 예.
어, 이런 식으로.
응, 응.
그러면은, 그치, 그치.
그럼 계속 틀고 가.
제가 전화를 거니까,
그런데 칙칙거리네.
그러면 이게 들리지 않을까?
아, 이거 우린 옆이라.
아,
근데 들리지 않을까? 저, 그 찍어놓으면.
내가 편집을 하겠죠. 내 목소리를.
응.
이해하셨죠? 그럼 내가 디렉팅을 드리면 일 초 뒤에 그 연출 상황을 하시면 돼요. 나랑 오디오 물리면 안 돼요.
그러면 자기랑 나랑 무슨 얘기하냐?
그냥 일상, 방송에 나갈 수 있는 일상적인 대화를 하시면 돼요.
응,
예를 들어 지금, 지금 몸이 부-, 조금 컨디션이 늘 항상 안 좋고 감기니까 걱정돼서 데려다 주니까 그 감기 쪽 얘기를 하시던가, 어, 뭐 이렇게 걱정된다.
걱정된다. 그런 얘기요? 감기 쪽, 감기 쪽 얘기를 많이 해.
너 뭐 그런 얘기도 괜찮고, 우리가 건강 프로니까 그쪽 얘기로 하셔도
암 투병에서 이겨낸 얘기, 이런 거. 이런 얘기. 이런 거.
응.
되고, 어, 길게 안 나가니까 부담 안 가져도 돼요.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일상적인 길게 안 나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해요.
끊으세요.